안녕하세요. NIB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동네 노래교실 프로 많이 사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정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못 잊을 건 정 같이 갑시다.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마음이 아파와도 잊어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정. 언니 오빠들 따라서 하세요. 일단은 노래가 나오시면 같이 하시는 거 즐겁습니다. 리듬도 타시면서 음악에 몸을 실어서 왔다 갔다. 헤이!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못 잊을 것은 정. 자, 정말 예, 좋으셨던 분들, 예, 추억 많으셨던 분들 잊지 마시면서 못 잊을 건 정 한 번씩 떠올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곡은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먼 훗날이라는 곡인데 최완규 씨 곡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 해봐요. 여러분들. 자, 목도 좀 풀으셔야 노래 배우시기도 좋고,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그래도 집안에서 즐기시면서 시원하게 해놓으시고 시원한 음료 드시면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내 모든 것 다 주어도 후회하지 않을 그런 사랑이 있었을 텐데. 헤이, 지금도 그날처럼 고운 미소 지으며 바라볼 수 있는 당신이 것만. 먼 훗날에 아름다운 그날의 얘기를 생각하기 위해 오늘은 잊어야지. 잊어야지. 먼 훗날 먼 훗날 그대나 안다 해도 먼 훗날 먼 훗날 나 그대 모른다오. 헤이. 자, 우리는 이 노래 부르시면서 조금 더 있다 먼 훗날 지금 옆에 계신 지인들, 친구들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라는 생각도 가사하고는 조금 맞진 않지만 그래도 먼 훗날 어떻게 변했을까라는 생각하시면서 한 번씩 떠올려 보세요.
헤이! 먼 훗날에 아름다운 그날의 얘기를 생각하기 위해 오늘은 잊어야지. 잊어야지. 먼 훗날 먼 훗날 그대 나 안다 해도 먼 훗날 먼 훗날 나 그대 모른다오. 나 그대 모른다오. 정말 세월 가는 거 너무 빠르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예, 먼 훗날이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자꾸 자꾸 가까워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고 그렇기는 한데, 자, 그래도 어쨌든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즐겁게 내일로 절대 미루지 마시고 오늘 예, 어디서 누가 보자, 오늘 노래할 일 있다, 열심히 가시고 즐겁게 사세요. 내일로 미루다가는 오늘은 절대 다시 안 옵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네, 자, 오늘 배울 곡은 인생의 후반전이라는 선유선 가수님 곡인데요. 한번 해봅시다. 자, 아시면 따라서 하시고. 헤이! 자, 우리 언니 오빠들한테 많이 해당되는 가사. 어쩌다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헤이! 어쩌다가 이 나이가 됐는지, 인생의 발자국 지울 수 없고 잡아도 부리치는 얄미운 세월, 인생의 후반전 아름답게 바꿔봐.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구나.
지금부터 시작이야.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헤이! 자, 여행 가는 거, 외국으로 나가는 것도 그렇고 많이 풀렸죠? 자, 가실 수 있으면 가실 수 있을 때 다니시는 것도 좋습니다. 헤이! 어쩌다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헤이! 어쩌다가 이 나이가 됐는지. 헤이! 인생의 발자국 지울 수 없고 잡아도 부리치는 얄미운 세월. 헤이! 인생의 후반전 아름답게 바꿔봐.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구나. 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헤이! 인생의 후반전 아름답게 바꿔봐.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구나. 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우! 자, 어때요? 가사가 참 공감이 가시지 않나요? 예, 인생의 후반전. 멋지게 참 다들 멋지게 해서 잘 사세요. 그런데도 그래도 저는 이 가사가 어디가 마음에 드냐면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그래서 제가 이거 선택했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배워봅시다. 어쩌다, 자, 시작. 어쩌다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자, 다시 한번 시작. 어쩌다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그렇죠. 헤이. 어쩌다 이 나이가 됐는지.
어쩌다. 자, 시작. 어쩌다 이 나이가 됐는지. 자, 나도 모르게 그냥 세월이 훌쩍 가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다 확 질러주면서 약간 내가 하소연하듯이 이 나이가 됐는지. 그렇지. 인생의 발자국 지울 수 없고. 자, 인생에서부터만 다시 한번 시작. 인생의 발자국 지울 수 없고 지울 수 없고 이겁니다. 시작. 지울 수 없고. 헤이. 잡아도 뿌리치는. 다시 한번 시작. 잡아도 뿌리치는 얄미운 세월. 자, 앞에는 야무딱지게 잡아도 뿌리치는, 여기는 얄미운 세월. 어쩔 수 없는 가는 세월이에요. 나만 가는 게 아니고 다 가는 거지만 그래도 여기는 어쩔 수 없다라는 거를 이해해가면서 얄미운 세월. 그렇죠. 그리고 다음은 인생의 시작. 인생의 후반전 이겁니다. 시작. 인생의 후반전. 헤이. 아름답게 바꿔봐. 아름답게 바꿔봐. 다시 한번 인생부터 시작. 인생의 후반전. 헤이. 아름답게 바꿔봐. 자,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허리도 아프고 시작. 허리도 아프고 꿍 다리도 아프구나. 허리도 아프고 반박자 이거 있어요. 반박자짜리. 그러니까 여기 쉼표 탁 자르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구나. 다리도 아프구나. 그렇지. 아! 자, 확 당겨서 음을 확 올려줘야 되니까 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서부터만 다시 한번 시작. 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자, 여기 제일 좋은 가사. 여행도 가고, 다시 한번 시작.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이겁니다. 다시 한번 시작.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자, 행, 가, 이거 다 한 박자씩 그러거든요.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헤이. 그 다음은 노래도 부르고, 여기가 제일 좋아. 노래도 부르고. 아이, 노래가 있으면 여행을 다니면서도 차 안에서도 노래 불러봐요. 너무 즐겁습니다. 드라이브 하면서도 노래도 부르고, 잃어버린 내 인생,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이겁니다. 잃어버린 내 인생, 시작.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그렇죠. 여행, 여기만, 여기서부터 마무리까지만 다시 한번 해봐요. 시작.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헤이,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이렇게 잃어버린 내 인생 혹시 있으신 분들 찾아서 즐기세요. 후반전 멋있게. 제가 이 노래를 왜 한 이유를 제가 한번 좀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중구에 횟집을 갔었어요. 예, 요새 여름에 먹으면 괜찮아서 민어 횟집을 갔는데, 거기 갔는데 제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이 저를 알아보고 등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아보시고 서너 분 되셨었는데 참 그분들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멋지고 정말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 같아요. 근데 그분들이 저를 보더니 NIB 방송 우리 동네 노래교실을 아주 정말 시청을 너무 많이 하시고 잘하시고 계시다고 저 팬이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때 제가 얼굴을 대충 하고 나가서 좀 부끄러워가지고 못 뵀는데 정중하게 그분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봐주시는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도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제가 일일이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근데 제가 그분들을 보면서 느낀 게 지금 현재도 참 멋지게 사셔요. 제가 보니까 그렇게 보여요. 행복해 보이고 아, 멋진 인생 사신 분들 같은데 앞으로도 계속 더 정말 여행도 가시고 춤도 추시면서 특히 노래는 빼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후반전이라는 인생의 후반전 제목이 있길래 얼른 그분들 생각하고 제가 선택했어요. 가사가 그분들하고 다 맞는 건 아니지만 한 대목이 나하고 맞으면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따라서 배워보시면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예, 횟집에서 만난 분들 계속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우리 팬 여러분들도 모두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오빠 갑시다.
멋지게 우리 언니 오빠들 후반전 멋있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가사가 너무 와닿는 가사. 자, 갑니다. 헤이! 어쩌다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헤이! 어쩌다 이 나이가 됐는지. 쭉쭉 끌어줘요. 헤이! 인생의 발자국 지울 수 없고, 헤이! 잡아도 부리치는 얄미운 세월. 헤이! 인생의 후반전 아름답게 바꿔봐. 붙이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구나. 여기요. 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멋지게 사세요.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헤이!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헤이! 자, 하시던 일 잠깐 놓으시고, 헤이! 후반전 멋있게 여행도 한 번씩 다니시면서, 헤이! 자, 시청자 여러분들 더 멋지게 사시기 바랍니다. 헤이! 어쩌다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헤이! 어쩌다 이 나이가 됐는지. 헤이! 인생의 발자국 지울 수 없고 잡아도 부리치는 얄미운 세월. 헤이! 인생의 후반전 아름답게 바꿔봐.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구나. 이쁘게 벌려요. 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헤이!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야무지게 하세요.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한 번 더. 인생의 후반전 아름답게 바꿔봐. 헤이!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구나. 땡겨요. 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헤이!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여러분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잘 배우셨어요. 예. 자, 우리 마무리 곡은 자, 들으면 들을수록 중독성이 있는 노래. 조금 처음엔 껄쩍지근하시지만 들을수록 괜찮습니다. 한 번만 보시지 마시고 이 방송 몇 번 보시면 노래가 괜찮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 왜 싫을까? 한번 이유를 들어봅시다. 들어보시면서 한번 배워보세요. 배워보시고 들어도 보시고 마지막 마무리 멋있게 갑니다. 한번 해봅시다. 들어보셨던 분은 따라서 하시고, 자, 모르셨던 분은 들어보세요. 한번 보시지 말고 방송을 몇 번 보시면 중독성이 있어요. 괜찮습니다. 우리 할머니 등에 업혀 살 때 들려오던 그 노래들, 아버지 술 한잔 걸치시면 단골 레파토리. 올드해서 싫어 촌스러운 뻔한 멜로디. 역시 난 음악 센스 남달라. R&B부터 힙합에 재즈까지. 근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아빠랑 똑같아 술만 먹으면 내가 이래도 되는지 불러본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헤이. 후. 자, 처음엔 조금 이상한 것 같아도 자꾸 들으시면 중독성이 있습니다. 우리 에어로빅 반주고 뻔한 리듬 촌스러운 가사 어김없이 직장 외식 마무리로는 트롯 떼창. 지겨워서 싫어 요즘 여기저기서 난리. 트롯 너는 내 스타일 아냐. 나는 팝송과 샹송과 최신가요. 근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길 가다 흐르는 찰진 멜로디 가슴이 터지게 불러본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자, 한 번 더 후렴 갑니다. 임창정 씨 곡입니다. 즐겁게 따라서 하세요. 자, 준비. 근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별것도 아닌데 눈물이 흘러. 하늘에 목 놓아 꺾어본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우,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최진규였습니다.